하나님이 진짜 함께 하신다. 그러므로 내면 세계를 바로 잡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요, 외적인 것이 항상 급해 보일 때가 많아요. 저 사람만 바꾸면, 남편만 바뀌면, 아이들만 바뀌면, 아내만 바뀌면. 근데 문제 해결하는 방법은 나의 내면 세계를 정비하는 것에서부터 해결해가는 그것이 시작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우리에게 도전하는 게 뭐겠어요? 미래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삶의 현실을 하나하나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진짜 함께 하신다. 그러므로 삶의 방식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서 예비해 놓은 삶의 방식이 뭘까요? 거룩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룩이라는 이 개념은요, 어떤 상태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관계 개념이라는 거예요. 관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순간부터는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것이 거룩한 땅이고 거룩한 행위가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내가 너만 사랑한다. 그러니 너도 나만 사랑해주면 안 되니? 거룩은요, 백 퍼센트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거예요. 백 퍼센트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결국 모든 행실을 거룩함으로 바꾸라. 모든 행실 속에 하나님과 사랑해서 하나하나를 행하는 것으로 나아가라는 것이죠. 우리가 진짜 이런 거룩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어요.